제일 잘하는 곳이 모리샵이었어요.
제일.
아하.
네, 제일 잘하는 곳이. 정말 모공처럼. 네, 티 하나도 안 나는 6월 한 달 동안 50% 가격 할인 이벤트 하려고 두 분에게 무료 시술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네? 무료?
네.
무료?
네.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요, 원장님 여기?
여기는 부산 위에 울산입니다.
울산. 울산을 방문을 했어요.
저희가 계속 울산점을 사실 먼저 소개를 드렸어야 되는데 어제 이제 스케줄 울산 원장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스케줄을 좀 보다가 오늘 좀 이제 시간이 나서 울산에 방문하게 됐습니다. 여기 2층이에요, 2층.
저기 지금 모리샵 간판이 있는데 보이시죠? 가까이 가보죠, 우리. 여기가 원래 울산점 오픈했던 자리가 아니고
확장 이전하셨어요.
확장 이전한 곳이에요. 자,
보니까 주차장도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층에 커피숍 있고, 요 2층 모리샵 울산 SMP 두피 디자인 센터. 아주 건물도 이뻐요. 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건물도 깨끗하네요. 아, 2층에 딱 모리샵 울산, 네, 배너가 이렇게 서 있죠. 계시나 안에? 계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모리샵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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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모리샵 울산점에 왔습니다. 네. 모리샵 울산 김정미 원장님, 한번 직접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모리샵 울산점 원장 김정미입니다.
예. Yes.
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부산점보다 사실 울산 원장님한테 먼저 왔어야 되는데 원장님이 너무 바쁘셨어요.
맞아.
지금 원래 샵이 여기가 아니었었잖아요, 그죠?
그렇죠.
원래 어디 있었죠?
성남동에 있었어요.
저희 성남동에 있다가 지금 확장 이전을 하셔서 여기가 무슨 동이에요?
신정동.
신정동.
신정 5동입니다.
신정동에.
여기 보면 그 샵 바로 앞에 울산의 그 명소죠. 태화강이 흐르고 있어요. 태화강 너무 이뻐요. 보셨어요, 불원장님? 태화강?
아니요. <laughs> 태화강으로 오세요. <laughs>
태화강 <laughs> 자, 우리 모리샵 지역점 1호 우리 모리샵 울산점 오픈을 언제 하셨죠, 원장님?
네, 2020년 5월 달에 했어요.
2020년 5월.
네.
벌써 지금 2년이 됐네요, 그쵸?
2년? 네, 성남점에 있다가 이쪽으로 옮겼죠.
그치? 확장 이전.
네.
샵 너무 깔끔하고 이뻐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시술 받으러 오시는 고객분들도 되게 편하실 것 같아요. 네.
건물 옆에 주차도 편하게 하실 수 있어서 차량 이용하셔도 무방하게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시술하면서 에피소드나 이런 건 없었나요? 그동안에 샵 운영하시면서?
에피소드 없었는 것 같아요.
없어요?
네.
<laughs>
워낙 잘 배워서, 네.
원장님이 저희 모리샵에서 수강은 사실 19년 말에 이제 졸업을 하셨는데 첫 유학생이셨어요.
네.
그죠?
그렇죠.
유학!
유학생.
제가 울산에서 일산까지 유학을 간 거죠. 네.
유학을 진짜 오셨어요.
그냥,
한 3개월? 4개월 정도 이제 달방 생활하셨나요?
응. 고시원 살았습니다.
일산에 오셔가지고 달방을 끊으셔서 한 3, 4개월을 진짜 열심히 수련?
네.
수강?
수료.
수료하시고 가셨는데 저희 그때 약간 되게 감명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저희 모리샵 일산점까지 오셔서 이제 교육을 받을 생각을 하셨는지.
제가 두피문신 관심 가지면서 인스타를 정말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제일 잘하는 곳이 모리샵이었어요.
제일
아하.
네, 제일 잘하는 곳이. 네, 정말 모공처럼. 네, 티 하나도 안 나는.
리얼리티.
네.
그렇죠.
모리샵의 또 퀄리티는 또 알아주죠.
그렇죠.
독보적입니다.
네.
네. 지금 아까 촬영 전에 잠깐 얘기는 들었는데 이번에 2주년, 그렇죠?
네.
2주년이잖아요. 2주년이 되면서 특별한 좀 프로모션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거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어떤 건지?
2주년을 맞이해서 두 분에게 무료 시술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무료?
네.
무료?
네.
에이, 좀 받아야지.
대신 선착순으로. 네, 네, 네.
선착순 두 분?
여기
어떤 시술 상관없이 선착순 그냥 두 분?
네, 네.
괜찮은데?
경남 지역 분들은 필히 아래 여기 번호 하나 넣어드릴게요. 여기 빨리 연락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아니, 무료? 아까는 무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기본 이벤트로는 6월 한 달 동안 50% 가격 할인 이벤트 하려고.
와.
남는 게 있으세요?
네. 그래도 <laughs>
야, 두 분 선착순 무료. 그 다음에 6월 한 달 동안은
한 달 동안
50.
50%.
네.
빠른 연락을 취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오겠죠.
그렇죠.
빨리 연락 주세요.
맞아요.
<laughs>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은 예약을 늦출 뿐.
연락 주십시오. 울산 두피문신도 역시 모리샵입니다.
정미 원장님이 모리샵 울산점으로 이제 2년 넘게 함께 하셨는데 그동안의 소감을 좀 말씀을 듣고 싶어요.
저는 혼자 했을 때보다 함께 했을 때 든든함을 많이 느꼈고요. 그 다음에 원장님들이 다 퍼주세요. 다른 곳에선 절대 주지 않는 기술적인 그런 <laughs> 모든 걸 다 퍼주세요. 좋은 분들이시죠? <laughs>
저 스승을 뛰어넘는 제자?
아유,
청출어람 맞나?
청출어람, 그치?
아직은.
맞나?
<laughs>
좋아요. 저희가 뭐 정미 원장님이 열심히 트레이닝 하실 때도 정말 뭐 하나로 설명드리면 그 이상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뭐 샵 오픈을 하고 나서도 굉장히 뭐 잘하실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었어요.
여기가 보니까 울산공항이랑 또 멀지 않더라고요. 받고 싶으시면 <laughs> 비행기 타고 오세요.
울산은 비행기예요, 공항. 바로 위니까. 그렇다고요. 원장님, 그러면 모리샵 울산점의 특장점이 있다면 원장님이 자랑하실 수 있는.
저는 모리샵 울산점만의 장점이 아니라 그냥 모리샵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정말 타 두피 전문샵보다 모근 표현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이유.
그냥 뿌옇게만 보이는, 그냥 어둡게만 채우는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모근처럼 한 땀 한 땀 그 기술이 정말 짱입니다.
<laughs> 모근 기술.
네.
그렇죠. 우리 SMP는 모근을 만들어내는 기술인데 그게 최고다.
네. 네.
모리샵은 최고다.
최고다.
이제 정미 원장님이 이제 울산점을 이제 열심히 꾸려 가시고 계신데 좀 장기적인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모리샵을 두피 문신만 하는 곳이 아니라 두피 클리닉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샵을 만들고 싶어요. 전체적으로 두피를 관리할 수 있는. 네.
두피 토탈
두피.
네, 토탈.
그렇게요.
관리샵.
좋은 건 다 있습니다. 두피 좋은 건 다 모리샵 울산점에 있어요. 야, 이게 모리샵 울산점에서 오늘 원장님 되게 오랜만에 뵙고 되게 좋아요. 좋은 시간이었고 더 발전하는, 함께 발전하는 모리샵 울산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